잘 있었어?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어머머, 어머. <laughs> 귀여워.
꼬리 많이 흔드는데 지금 꼬리? 꼬리 붙었네? 꼬리 붙었네?
어머, 꼬미야, 그렇게 앉으면 어떡해. 일로 와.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이야야, 어이야야. 그랬어? 그랬어? 뽀뽀가 하고 싶었어? 뽀뽀는 이렇게 언니가 하는 거지. 반대쪽. 이렇게. 아, 예쁘다. 너무 사랑해? 어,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해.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앉아. 옳지. 아이고, 예뻐. 꼬미 세수 시켰어?
오기 전에 혼날까봐.
아, 그치. 세수 시켜줘야지.
부랴부랴.
응, 그랬구나. 부랴부랴 세수했어? 강아지들 간식 먹을 거예요?
어찌 묘기 있어.
뭔데?
이제 쉿을 배웠어.
쉿?
입을 다물어.
아까 쉿 안 하던데?
해봐. 간식 들고 쉿 해봐.
앉아. 옳지. 손 해?
쉿 아니 쉿.
일단 꼬미 손. 아이고, 꼬미 앉아. 앉아. 옳지. 아, 꼬미 잘했어. 묻지? 묻자. 지금 쉿 했는데?
잡은 거야 벌써. 응. 빨리 주라고.
그랬어?
응.
다시 웃어봐. 쉿 하지 마. 웃자. 현타 오는데? 나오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안 주니까 당황해가지고 잠깐 너무 당황했던 것 같은데?
아니야.
넌 왜 안 주냐고? 쉿했네. <laughs> 무슨 쉿을 한다 그래 강아지가, 그치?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흥분을 가라앉히는 연습이야. 쉿하면 고추가 조금씩 들어가.
<laughs> 야, 안 주니까 그러는 거야.
흥분을 가라앉히는 거야. 심장에 부담이 없게.
아닌 것 같은데?
싹수가 너무 없어.
싹수가?
어, 싹수가 노래.
말티즈라 그래.
좀 싹 없긴 하지 좀.
모찌는 싹수 있어?
싹수 있지.
모찌 싹수 있지.
어쩌면 싹수가 아주 아주 좋지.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그 뭐 하는 건데? 그 싹수 좋은 짓이야?
이제 둘이만 있으면 나 외로울까 봐 와서 한번 건드려주고 가.
<laughs> 싹수가 있어?
어. 저거 봐, 저거 봐.
꼬미는?
주인 왔다고 아주.
지금 싹수 없게 앉아있는 거야 그러면?
어, 너무 노래, 너무 노래. 너무 노래.
노싹수견. 어머.
어머, 어머.
왜 질투하는 거야 지금?
저거 봐, 싹수 노란 거 봐, 저거. 와, 노는데.
그러니까 형아 노는데 왜 그래?
볼따구에 손찌검을 하질 않나.
<laughs> 손 찍어.
손찌검 너무 좋아해.
얘 지금 장난감에 맞을까봐 그러는 건가? 그치?
아니 그냥 모자한테 치일까봐 그러는 거 아니야?
응, 지금. 거기 숨었어?
이제 봐봐. 형이 보여줄게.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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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아이고, 힘도 세다, 우리 애기. 10살 맞아?
봐주는구나.
그래?
웃기지 않아?
나 여자라서?
어.
참, 내가 힘 얼마나 센지 모르지? 응, 너 한 손으로 들어. <laughs>
맞긴 해. 양쪽으로 들고 다니기.
알지, 옛날에. 모찌 한 손으로 들고 대피한 거.
불렀을 때?
불렀을 때, 그때는 이제 총총이었거든? 모찌 하나, 그 꼬미 같은 애지.
총총이 하나?
양쪽에 한 마리씩 들고 대피, 핸드폰만 들고.
할 게
강아지만 데리고. 근데 그때는 진짜 초인적인 힘이 생겨.
목욕 가운 입고 가자.
어?
목욕 가운 입고 나가자.
아니야, 그때 잠옷이었는데 또 한겨울이었어. 롱패딩을 하나 챙기고 애들 양쪽에 끼고 핸드폰만 챙겨가지고 1층으로 나왔더니 개만 데리고 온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 왕.
초인적인 힘을 발휘했네 진짜. 모성애로.
근데 그렇게 되더라.
지가 착해가지고 한 번은 오빠, 한 번은 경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아닌데? 내가 방금 놔준 건데?
아니야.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면 공 던지고 나한테 왔다가 공부한테 갔다가 그래.
꼬미 일로 와, 아니야. 뭐 있지? 앉아.
피나요?
손. 손.
그지?
어딜 묻은 게 아닌데.
왔다 이 자식.
방금 묻은 거야.
아무것도 없지롱.
방금 보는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어머, 싫어 어머 싫어.
어, 어.
어머, 입질하는 거 봐, 저거. 싹수 없는 놈. <laughs> 싹수 없는 놈 저거.
지금 맞을까봐 그런 거야. 심장이 두근거렸다고 방금. 그치?
때리긴 지가 때리면서 뭘 맞을까 봐요, 맨날. 어이없어. 언제 한 번 맞았다고.
그건 그래.
계속 때리는 거 봐.
<laughs> 그러게.
한 번도 안 맞았으면서.
혀는
어이없어.
그러네? 꼬미야, 듣고 보니까. 꼬미야, 즐거웠어요? 이제 집에 가도 되겠어요?
완전 좋았지. 오케스트라하고 밤에 지 혼자.
오케스트라?
<laughs>
<laughs>
너 잘 때 잠꼬대로 오케스트라 했어?
아, 쇼스가 나왔으면 맛있네.
<laughs>
미쳐 미쳐. 중간에 그 짖음 소리도 넣어줘야 돼.
아, 너무 웃겨. 바이올린도 켰어? 자면서?
집에서 그런 적 있어 없어?
있지.
있어?
있다고?
응, 응.
나 못 들었는데?
충격.
어, 꼬미 막 잠꼬대. 막 이러면서 코도 많이 골고.
맞아.
응. 집에 갈까, 이제? 집에 가자. 모찌야, 언니 일주일 있다 또 올게. 알겠지? 5번 자고 보자. 아니야.
설레.
아니야, 모찌 안 가. 어, 쉿 말고 안 가 해. 그럼 바로 입 다무는데? 모찌야. 아니야. 그래, 가자. 아, 모찌는 아니야.
가자.
모찌 아니야. 모찌야. 모찌 여기서 코 자. 꼬미 집에 가자. 알았어.
가자.
근데 이걸로 계속 잘 놀았어? 약도 잘 먹었어? 꼬미 약이잖아, 약. 가만히 있어야 돼, 그치? <laughs> 다 먹었어? 오늘은 언니랑 코 자자.
안녕. 꼬미 안녕. 꼬미야.
이게 하지 마.